예. 아, 예. 예, 3시 반에 만나요? 예, 그래요. 네, 갈게요. 내 목걸이 하나 준비해갖고 당신 좋아하는 거 하나 사갖고 갈게요. 그래요. 예, 지금 갈게요. 예, 맞아. 됐어. 3시 반에 만나고 5시 반에 만나고. 오케이. 좋아. 가야지. 여보, 나 어디 잠깐 갔다 올게.
저 인간 왜 이렇게 싱글벙글이야? 좀 이상한데? 내가 따라가 봐야 되겠어. 뭐가 이상해. 하, 진짜. 하씨.
아, 이게 500만 원 주고 샀는데, 마누라도 모르는데, 500만 원 주고 샀는데, 아가씨 오면 줘야지. 줘야지. 마누라도 모르는 거 목걸이 줘야지.
만나기로 하는 시간이 됐는데 어째 이렇게 안 오시나? 5시 반에 만나기로 하신 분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. 잘못 봤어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어? 왜요?
아니에요.
왜?
아니에요.
그러면 어이구.
아니에요. 아, 여보!
싱글벙글 나가더니, 어? 이분 누구야?
아, 몰라.
어? 이분 누구야? 알아?
나 여보 몰라.
지금 어디
그냥 나온 거야.
갔다가, 어디가, 응? 싱글벙글 나가.
아야야야야야야야야.
지금 일어나.
아야야야야야. 아야야, 여보, 여보, 여보.
지금 뭐 하자는 거야? 일로 와!
여보, 여보, 야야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정자 신랑 죽는다.
일로 와. 시끄러워, 시끄러워, 인간아.
여보!
어, 왔어?
나왔어!
어, 나 화장실 청소하고 있어, 여보야.
당신 좋아하는 거는 금 목걸이 사왔어.
금?
어.
금 사왔다고? 금?
왜 이렇게 놀랬어?
금 사왔다고? 여보? 나 주려고 금 사왔어?
그래!
진짜?
그래!
어디?
한번 구경해볼래? 이 여자가 왜 놀래 자빠졌어?
어디 나 구경만 하면 안 돼. 나 준다며.
아니야. 아, 그래. 나 줄게. 이거 봐봐.
우와!
이거 얼마나 주고 비싼 거 사온 줄 알아?
여보. 여보, 나 챙겨줘. 채워줘, 채워줘. 여보, 나 채워줘.
아, 내가 이게 지금 큰맘 먹고 했어.
응. 응, 채워줘.
나중에는 루비 반지도 해줄게.
어?
여보, 나 이뻐.
아이고, 너무 이쁘다.
진짜 이뻐.
당신 원래 이쁘잖아. 그래서 내가 바람 피울 것도 못 핀다니까, 당신 때문에.
여보, 너무 고마워. 여보, 근데 이거 얼마 줬어?
그 물어서 뭐해.
여보, 얼마 줬어?
500만 원 줬다 그러면 믿겠어?
여보, 그러면 500만 원 나 현찰로 주지.
그래. 내가 700만 원 줄게, 그럼.
700만 원 줄 거야?
그래!
여보, 짱이야.
짱이야? 나도 당신 짱이야. 당신 때문에 나 미친다니까 왜 이랬어?
고마워, 여보.
오면은 이 선물을 줘야지. 오면 좋아하겠지? 보자. 올 때가 됐는데 시간이 다 돼가는데도 왜 안 오지? 이쪽에서 올라나? 안 그러면 저쪽에서 올라나? 좀 기다려봐야지. 아, 해봐. 안 오네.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오네. 안 올라간갑다. 에이, 가자. 아이, 짜증나. 여보!
어? 여보 왔어? 어, 여보. 바깥 날씨 너무 덥지?
아이고, 더운 줄 어떻게 알았어?
오늘 35도래.
아이고, 너무 덥더라.
응, 아유, 세상에, 우리.
그래서 당신 위해서 나 화장품 사왔다?
어? 화장품?
어. 당신 나 때문에 고생도 많이 하고 예전에는 엄청 이뻤는데
어디? 어머,
한번 써봐봐.
어, 여보.
그거 바르면 이뻐질 거야.
여보, 너무 감동이다.
<laughs>
어머, 여보, 나 이뻐지고 있어?
아이고, 정말 원래 당신 이쁘잖아, 얼굴이.
어머, 어머, 여보, 이거 촉감이 너무 좋아.
그랬어? 앞으로는 더 이뻐질 거야.
어머, 너무 좋아, 여보. 너무
앞으로 고생 안 시킬게, 여보.
고마워. 여보도 써봐.
<laughs> 아이, 좋다.
진짜 좋다, 여보.
당신밖에 없어.
너무 고마워, 여보야.
아이고, 여보. <laughs> 좋다, 여보. 당신만 살아갈 거야.
응.